여러분 안녕하세요. 빠르고 쉬운 영어 빠시영의 써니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의문사가 들어가는 be동사 의문문에 대해 배워볼 겁니다. Be동사로 의문문을 만들 때 항상 be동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당겨서 두는 것 기억하시죠? 의문사는 be동사 앞에 두어서 의문사 be동사 주어의 순서가 되어야 합니다. 의문사는 who, what, where, how, when처럼 한 단어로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러나 how old, what time, what food, whose books처럼 의문사가 형용사나 명사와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있으니 두 단어를 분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너의 어머니는 어디에 계시니? 라고 할 때는 Where is your mother? 로 하면 됩니다. 하나 더 너는 몇 살이니? 라고 할 때는 How old are you? 라고 하면 됩니다. 쉽게 말하는 방법은 의문사 던지고 be동사 던지고 그 다음에 주어를 던지면 됩니다. 그럼 너의 취미는 무엇이니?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What 던지고 is 던지고 your hobby를 마지막에 던지면 What is your hobby? 가 되겠죠.